네, 시월 삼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호세아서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렇게 해서 다시 타일러 돌이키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그런 장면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어, 타락하고 어, 우상숭배하고 죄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이르십니다. 마치 예, 고멜, 예, 호세아 선지자가 고멜을 타이르고 다시 데려오는 것 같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를 타일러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예, 여기서 내가 하나님입니다. 그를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타일른다라고 하고요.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한다라는 것이지요. 예, 거친 들에 데리고 가서 하나님 떠나보니까 거기서 행복하지 않더라는 걸 설명해 주는 거죠. 행복하지 않으니까 말로 위로하고 다시 돌아와라. 그러면 행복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비로소 그들의 그의 포도원을 줄 것이다. 예, 포도원은 예, 풍요의 상징이죠. 그들이 다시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을 것이다. 예. 이것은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이 들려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를, 이스라엘을 이 땅에 다시 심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예, 고멜을 통해서 낳은 둘째 딸의 이름이 로루하마, 긍휼이 없다, 긍휼 받지 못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를 긍휼히 여긴다라는 겁니다. 내 백성 아닌, 아니었던 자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다. 예. 로암미, 셋째죠. 셋째의 이름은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그를 너는 내 백성이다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에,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라는 겁니다. 회복이죠. 하나님과 백성이 회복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깨어졌던 하나님의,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가 이제 하나님의 열심으로 어, 회복되고 어, 그렇게 정상적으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이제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곡식, 포도주, 기름, 예, 풍성한 삶을 얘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는 행복한 삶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행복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부르셨죠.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 복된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 떠나서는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풍요롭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